신사도 운동은 자신들이 하나님이 세운 현대사도 선지자라고 주장합니다. 문제는 이들이 교회의 최고 권위자가 된다는 점입니다. 성경보다 사도의 말을 더 우선시하기도 합니다. 이는 곧 영적 계급을 만들고 평신도를 종속시킵니다. 성경 속 사도는 권력이 아니라 섬김과 희생이었습니다. 그러나 현대 사도들은 종종 권위와 부를 누립니다. 이들은 내가 받은 계시를 근거로 성도를 지배합니다. 하지만 성경은 모든 계시를 말씀으로 분별하라고 합니다. 성도는 오직 말씀과 성령 아래 자유롭습니다. 영적 권위 남용은 교회를 무너뜨립니다. 사도라 불리는 자를 무조건 따르지 마십시오. 참된 지도자는 자신을 높이지 않습니다. 우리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 말씀 위에 서야 합니다.